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라디오, 저는 김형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뭉치입니다.
호예.
고고고!
아니, 지난번에 정동진 아구찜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 못 가봤어요.
가보셨나요?
네, 못 가봤어요. 아직 옥동도 못 가봤어요.
아, 옥동 근처도 못 가셨구나.
근처도 못 갔는데 그거 이제 조만간 갈 것 같습니다. 가가지고 꼭 먹고 올게요.
아, 네.
아, 혹시 울산에 계신 분 중에 예, 그 정동 아구찜을 가고 싶었는데 혼자라서 못 가신다.
네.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010-4317-4711입니다. 예.
아, <laughs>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우리 같이 먹으러 가요. 네.
오늘은 이걸로 또 휴대폰 번호를 <laughs> 때리시네.
<laughs> 네네. 이렇게 또 가니까
어, 누군가 연락 올 것 같아요. 왠지.
연락 왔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도, 어, 정동진 아구찜 같이 가요.
지난번에
<laughs> 이렇게.
네, 옥동의 정동진 아구찜.
음.
여기 가서 아구 불고기 우리 먹어야 되니까 여러분들 혹시 혼자라서 못 가신다. 아니면 가는데 뭐 인원이 빵꾸 났다. 뭐 이러실 경우에 언제든 연락 주시면 총알같이 달려갑니다.
<laughs>
네.
언제든 대기.
네, 언제든 대기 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010-4317-4711 연락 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나중에 방송 자주 들으시는 분들은 번호 진짜 외우겠어요. <laughs>
<laughs> 가만있어, 바뀌진 않겠지. <laughs>
아, 요거 때문에 번호 못 바꾸 계시, <laughs> 뭐야, 뭐 못 바꾸시겠네요.
바뀌진 않겠지. 네. 아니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이제 말씀 이제 드리면서 김형석 장가가 보내기 프로젝트, 예, 그걸 안 했어요.
음, 안 했어요?
예.
한 것 같은데?
아니. 뭔가, 예, 뭐 대구 가가지고 안 좋은 추억만 얘기하고 말았던 것 같아.
아,
예, 선생님 저 어떻게 장가갈 수 있습니까?
어, 아니, <laughs> 나, 나 그만할래.
네, 빨리 뭉치님, 나 급하니까.
<laughs>
<laughs>
나 못 보낼 것 같아.
예, 못 보내? 선생님 욕심 너무 많으신 거 아니야? 나 욕심 내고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나중에 못 갔다고 나한테 그렇게 원망하면 어떡해.
아이, 그렇잖아요. 예, 원망은 그렇게 가서 하는 거고, 예, 지금은 빨리 우리 계획을 빨리 세워가지고, 봐봐, 아구찜도 못 먹으러 가고 지금, 예?
음. 어. 음.
아구 불고기 먹으러 가야 되는데.
그래. 아니, 근데 일단은 누군가를 이렇게 만나려면 다양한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만날 기회가 일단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지금은 누군가가 소개팅을 시켜주거나 뭐 이러진 않잖아. 그쵸?
예.
<laughs> 대답 너무 빨리 나온다. <laughs> 그죠?
아, 진짜 그래요.
맞죠, 맞죠. 점점 좀, 이렇게 맞는 대상을 찾기가 주변 사람들도 어려우니까, 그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스스로 어떤 이제 활동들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를 많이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그러면 소개팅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선생님 주변에
네. 어, 주변, 주변에 아줌마들밖에 없는 나한테.
<laughs>
<laughs> 어,
다 그래. 다 아줌마고 뭐 다 그래요. 그러니 내가 어떻게 장가가겠어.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찾아야지.
아줌마고 바쁘고 뭐 좀 해달라 그러면 야 우리 아는 사이끼리 너무 그 이상한 내가 볼 때는 핑계 같아.
스스로 찾는데, 어,
야 우리 아는 사이끼리 또 소개시켜주고 또 니네들 헤어지고 그러면 우리 서먹해지잖아.
어. 아, 또, 껄끄러워진다고. 아, 근데 나 그런 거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지금 현직 배우시잖아요.
네.
그냥 그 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팬이요?
이거 볼펜 말고.
<laughs> 뭐야? 뭐 갑자기 뜬금없이 아재 개그 나와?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 아, 내가 TV를 너무 많이 보나?
네.
<laughs> 왜 그런 경우들이 많지? 그러니까 TV 나오시는 분들도 이렇게 관객 팬으로서 왔다가 이렇게 만나서 잘 돼서 결혼까지 하는 경우도 몇 번을 봤거든요, TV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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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소원입니다. 제발.
어.
제가 팬이 어디 있어요?
어, 없어요?
진짜 없어요.
아, 진짜 없어요?
예.
어.
팬, 아니 지난 방송에 한 번 말씀드렸잖아. 예, 강원도에서 연락 한 번 온 게 끝이야.
아니, 그분은 형석님의 연극을 아직 못 본 분이고, 연극을
네. 아, 그렇지. 그렇지.
보고 난 이후에 팬이 된 분들, 아니면 나의 공연은 늘 매번 찾아와서 본다는 그런 팬들. 어, 아직, 아, 아직 조금 더 하셔야겠다, 그쵸?
아직. 예, 아직. 아직.
어.
아, 그렇게 따지면 지인분들이 팬이겠네.
음,
지인분들은 있는데 그렇게 이제 따로, 예, 그런 팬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팬이 있더라도 이제, 예, 가정에 충실하신 분들이 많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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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팬들. <laughs> 어, 어.
그런 분들, 뭐 사석에서 만나면 이제 빨리 되돌아가셔야 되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 그리고 늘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멀리 찾지 마라. 가까이에서 찾아라. 이렇게 얘기 많이 하지 않나요?
예,
이렇게 주변을 한번 둘러보았을 때 이렇게 딱 생각나는 그런 사람은 없나요? 아, 왠지 나랑 좀 잘 맞을 것 같은?
예.
아니면 내가 조금 관심을 가야, <laughs> 내가 좀 좋아하는 뭐 스타일? 뭐 이런 거?
없어요.
없어요?
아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든지 난 다 좋지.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또 배웠네. 다 좋으면 안 되네.
<laughs> 아, 아니, 뭐, 딱 하나, 아, 그러니까 뭐, 10가지가, 아, 그러니까 10개 중에서 9개가 마음에 안 들어도 이게 하나 때문에 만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 시작을 못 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맞아.
어,
회사 다니면서도 이제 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그 시작을 못 하겠어.
이 자연스럽게 훅 들어가면 여자는 훅 빠져요.
어떻게 그거 노력 많이 해야 되겠네.
그래서 그냥 나는 너한테 아무 관심 없어. 그냥 너랑 밥 <laughs> 먹고 싶어.
네.
그러니까 예, 너랑 이게 작업을 거는 게 아니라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고 접근을 하고 하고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 친해져 있어요.
네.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점점 나의 매력을 보여주는 거지. 그러면서 점점 빠져들게 하는 거지.
그럼 일단 그걸 만드는 게 중요하네. 예?
그러니까 그런 기회를 그러니까 주변에서 그러니까 생뚱맞게 아, 나 저 사람 만나고 싶어 이렇게는 생각이 잘 안 들잖아요.
네. 네.
늘 가까이서 보던 사람들 중에 나랑 좀 잘 맞을 것 같고 좀 내가 봤을 때도 좀 괜찮은 사람 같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하고 이제 조금 더 긴밀해지기 위해서 좀 더 친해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친하게 친하게.
네. 아, 요거 내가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어디서 들었지? 연애 백서에서 들었나?
아니야, 이게 조금 교과서적인 발언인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연애를 책으로 배워서 그래요, 제가.
교과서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그래도 알겠습니다.
어.
일단은 주변에 한번 찔러볼게요. <laughs> 한번 들이대 볼게요. 밥도 먹고 뭐 하면서 들이대 보면 되겠다.
어, 음. 그러니까 아니, 무조건 들이댄다고 되는 건 아니고, 음, 그렇게 이게 그러면 처음에 너무 그러면 진짜 여자들은 이렇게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딱 한 걸음 뒤로 물러나게 돼요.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너무 들이대지 말고 <laughs> 천천히
천천히. <laughs>
천천히 이러다 늙어 죽진 않겠지. <laughs> 늙어 죽진 않겠지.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걸로.
<laughs> 어,
알겠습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자들은 되게 유머러스한 사람도 좋아하잖아요. 김형석님 유머 있으시잖아요.
아,
음.
저 유머를 몰라요. 아니, 얼굴 빼고는 다 진실합니다.
어. <laughs> 근데 나 왜 이렇게 웃겨?
나는 뭐 외모만 다 유머지.
어.
아, 나 진솔된 사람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진솔한 사람인데 유머가 있다고.
네.
웃겨드릴 수는 있지.
그치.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아니 얼굴만 보면 빵빵 터지. <laughs> 잘 웃겨드리지.
그러니까 그런 것도 되게 좋은 점이라니까. 되게 가능성 있는 <laughs> 부분. 그러니까 그런 자기의 좀 강점을 좀 이렇게 알아주고 그 부분을 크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어렵긴 어렵지.
네. 그 즉석 만남 이건 어떨까요?
<laughs> 아,
나이트. 네? 아니면 클럽이라든지. 어떠세요?
아, 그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별로.
네. 아, 별로? 가보신 경험은?
아, 저 때는 그냥 나이트였죠.
네. 나이트클럽.
네, 나이트클럽 많이 다녔죠.
요새는 또 뭐 클럽이
클럽은 이제 뭐 다니진 않았죠.
네.
클럽 문화는 아니고, 저희 때는 나이트.
아니, 네. <laughs> 그렇지.
어.
또 웨이터 손에 이끌려서. 네.
아,
지금도 그러실걸요?
클럽에서도요?
아니, 클럽에서는 안 그래요.
아, 나이트에서?
네. 나이트. 예.
아, 요즘 뭐 나이트는 안 가봐서 모르죠.
아, 요새는 안 가시고? 아, 끊으셨구나.
끊은 지 좀 됐죠.
아. <laughs> 옛날에 결혼하시기 전에.
옛날에, 옛날에. <laughs> 네.
아우, 근데 한참 다니셨다고?
예.
아, 에이스였구나.
음. 아니, 에이스는 아니고. <laughs> 뭘 또 에이스.
아, 그럼 죽순이?
아, 죽순이 아니고.
죽순이 아니고, 아, 가끔 시간 날 때 짬짬이 가셨던 거.
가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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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자주 나지 않고. <laughs> 그치.
아니, 진짜로 한번 나이트도 한번 가볼까, 울산에.
아,
근데 혼자는 또 못 가잖아. 하긴 남자들이 또 없어.
같이 갈 만한 남자들?
한번 찾아볼까? 하긴 남자를 찾아갖고 가는 게 빠를까?
뭐, 여자를 찾으러 가는데 남자를 먼저 찾아야 되고 남자를 찾는 일이 더 많아지면은 뭐 이거 죽이기 전도되는 느낌인데요.
<laughs> 그렇죠?
나이트는 그냥 포기하시죠.
알겠습니다. 나이트 포기하고.
저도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렇지.
음.
오케이. 그건 <laughs> 포기하라면 빨리 포기하는 걸. 뭉친 말은 내가 잘 들으니까. 예, 예.
<laughs>
그럼 빨리 포기하고 그럼 클럽으로.
아, 클럽.
<laughs> 클럽이나 나이트나 그죠? 그냥 뭐 맥주 한 잔 먹고 음악 크게 들으면서.
음. 음.
<laughs>
아, 음악 크게 듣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음악 크게 들으면서 서로 목소리도 안 들려.
<laughs> 아, 그럼,
어휴.
그럼 뭐 거기서 만나지면은 뭐 또 공감대는 형성이 되겠네요. <laughs> 같이 음악 크게 듣는 거 좋아하면서 이렇게 춤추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만나지는 거지. 맞아. 일단은 공감대 형성도 중요하죠. 이렇게 일단은 말이 통해야 되잖아요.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무언가의 한 포인트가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곳에서 내가 취미를 같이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음.
뭔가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즐거워할 수 있거나 그런 공감대를 찾을 수 있는 어느 한 부분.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이 난 게 있는데
네.
이제 영화를 이제 좋아하니까 그리고 이제 또 통신사별로 영화를 또 볼 수 있는 게 또 있잖아요.
음, 음,
그것도 놓치면 아깝잖아.
그쵸, 그쵸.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러 가게 되는데 또 혼자 보러 간단 말이죠.
공짜인데. 응. 네.
예매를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예매를 하다 보면 좌석표에 딱 한 자리 표시되어 있는 <laughs> 자리가 있어.
음, 어. 아, 아, 아,
그 옆자리를 희한하게 또 제가 예매를 합니다.
아. 아, 왠지 결과가 상상이 되는데?
예, 예. 왜?
아, 아니, 아니. 아, 제가 생각한 결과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얘기 듣고 제가 나중에 얘기할게요. <laughs>
그게 맞는 것 같아. <laughs>
남자였어요?
007 가방 들고 왜 뭐 그런 남자, 예?
어, <laughs> 어.
아저씨 막 오고 막 나랑 비슷하더라고 걔도.
음.
그 양반도 비슷하더라고.
아, 저의 예상이 맞았네요.
네, 아니 이제 또 어느 날은 그럴 때도 있어요.
<laughs>
그 이제 여성분이 또 혼자 오시는 경우도 있더라고.
맞아요.
그것도 내 같은 줄이야. 또 뭐 한 칸 정도 떨어져서 앉는다든지 고래 그 사이엔 또 아무것도 없어.
어, 어, 음, 음.
이러면 희한하게 영화 집중 안 된다.
아, 그분은 집중하고 계실 텐데, 완전.
그분은 과자까지 열심히 드시면서 또 싸와 과자를. 예. 팝콘 말고 또 이렇게 뜯어가지고 열심히 보시는데 나만 그 집중이 안 되는 거더라고.
음, 음, 음.
예.
<laughs> 어, 어쩜 좋아.
희한했지.
<laughs> 근데 영화관에서는 무언가 썸이 일어나기는 되게 어려운 공간 같은데.
영화관요?
네.
아니 그래도 나름 예, 로맨스를 꿈꿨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그러게. 꿈꾸는 거는 꿈꿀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은,
그치?
잘 일어나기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영화만 보고 이렇게 보통 급하게 다들 나가고 거기서 갑자기 이렇게 잡아서 얘기를 하거나 할 수도 없는 <laughs> 상황이잖아.
그 용기가 안 생기더라고.
어.
네.
아, 쫓아가서 차 한잔 하실래요? 이렇게?
아니 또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거예요. 예.
아.
그러면서 이제 그때 이제 또 운전을 하고 갔기 때문에 어디까지 <laughs> 가세요? 태워다 드릴게요.
아.
요 한마디라도 해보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
아, 하기야 영화관에서 보고 만약에 밑에서 만약에 또 식당에서 만난다든지 뭐 또 다른 공간에서 또 몇 번을 마주쳤으면 우연이라고 하며 그렇게 또 접근을 할 수도 있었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만났었어요. 예. 그래도 그냥 빠이빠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
빠이빠이. 대부분은 빠이빠이 될 것 같아, 그냥. <laughs>
대부분이야?
이게
<laughs> 내가 잘못 짚었네.
영화와 현실은 좀 다르잖아요. 영화에서는 딱 이게 서로 눈짓만 보고 나중에 따로 만나서 또 눈길 한번 주면은 왠지 그 다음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 같지만 현실은 저 뭐야? <laughs> 저 사람 뭔데 자꾸 쳐다봐?
맞아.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맞아.
음. 아우, 자꾸 이거 김형석 장가가기 프로젝트를 자꾸 이렇게 <laughs> 어, <laughs> 이상하게 끌고 가는 것 같네.
아. 그러니까 이게 얘기를 하면 할수록 이게 내가 갈 수 있나?
미안해요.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자꾸 이런 환상을 자꾸 깨버려서.
이게 되는 건가?
<laughs>
괜찮아요.
음.
예. 요런 빨리 깨는 것도 중요해.
아, 아무튼 근데 진짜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포기는 하지 마세요.
예. 네.
<laughs> 어,
뭐라는 거야? <laughs> 여태까지 환상 깨라 그러는 무슨 포기야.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아니, <laughs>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알겠습니다.
가야지. <laughs> 갈 수 있을 거예요.
야, 이 울산 라디오. 아무튼 여러분은 지금 울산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 네.
네, 울산 라디오의 보석 김형석님.
그리고 우리 뭉치님.
<laughs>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는 거. 다음엔 우리 게스트를 한번 모셔봅시다.
네.
지금 주변에 없어요?
뭐 누구 이렇게 시간 나
네.
시간 돼서 이렇게 자유롭게 나올 수 있는 사람 몇 없어요.
그치, 몇 없지.
다 집에 애들 데리고 받고 찾으러 가고 뭐 이러지.
네. 아니면 애를 하나 데리고 나오는 거 어떠세요?
<laughs> 이렇게 저는 좀 아이들을 좀 이렇게 방치는 아니지만 자율적으로 이렇게 <laughs> 스스로 좀 풀어 방임 <laughs> 해놓고 나오기 때문에 좀 자유로운데 보통은 이렇지는 않아요.
<laughs> 네. 네. 네.
다른 학부모들은.
모르겠어요. 저를 이렇게 딱 떠올려 보면 한 초등학교 3, 4학년?
음?
네. 요때 기억이 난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 요때 형성된 인격인 것 같아. 지금까지도.
음, 음,
네. 고 3, 4학년 고쯤 해서 형성된 인격으로 지금을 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때부터 그냥 남인 것 같아. 부모하고도. <laughs> 예, 그냥 예, 너무 예, 애들도 그냥 뭐 그때 되면 자연스럽게 친구랑 어울리기 편할 때고 그것도 서운하다 해서 애들이 또 돌아올 애들도 아니고.
아, 그 얘기야? <laughs> 음, 네. 예. 음, 아, 전 전혀 서운하지 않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약속 시간만 정해줘요.
네네네.
자, 오늘 6시까지 집에 오세요. <laughs> 어,
뭐, 그 약속만 하고 약속에 따른 이제 책임이라든지 뭐 그 정도만.
음. 그거는 아이들이 다 잘 지켜줘요. 음.
아유, 그럼 thank you죠. 우리가 나갈 방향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예? 요거 장가 보내기 프로젝트도 물론 이제 뭐 하나를 할 텐데 요거는 뭐 오래 갈 것 같진 않고.
어.
<laughs> 예.
어, 그러게.
그래요. 우리 요렇게 마무리할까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요렇게 마무리됩니다. 네, 마무리 같지 않죠? 네, 요거 마무리입니다.
<laughs>
<laughs> 네, 울산 라디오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김형석.
뭉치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